요거 먼저 말하고 해야 된다고요?
네.
저는 로봇 분야 세계 1위 과학자가 될 배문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고부터 시작해서 제1중학교를 들어가고 졸업을 해서 과학고등학교를 들어갈 것입니다. 또 졸업을 해서 하버드대 공대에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은 실험실에 들어갈 것이고 실험실에 들어가는 실험을 많이 해서 과학자가 될 것이고 과학자 실험을 또 많이 해서 로봇을 개발할 것이고 로봇을 개발한 뒤에는 돈을 기부할 것입니다.
그렇죠. 네.
돈을 기부한 뒤에는 세계 1위 과학자가 될 것이고 그 뒤에는 돈을 많이 벌어 좋은 집에 들어갈 것입니다. 그리고 좋은 차를 탈 것이고 그리고 유럽 전체를 돌 것입니다. 그리고 도착을 해서 꼭 과학자가 될 것입니다. 이상 로봇 분야 세계 1위 과학자가 될 배문준이었습니다.
네, 박수.
질문!
박수, 박수.
질문!